북한이 지난 7일 발사한 장거리 미사일과 관련해 우리 정부는 개성공단 가동을 전면 중단하는 등 대북 제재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네, 이에 따라 금강산 신계사 등 북한의 불교 문화재에 대한 보존 작업에 본격 착수하려 했던 남북 간 불교 교류 사업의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정영석 기자입니다.
북한의 장거리 미사일 도발은 그동안 활발히 진행되어온 남북 불교 교류에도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정부를 비롯한 국제사회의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지면서 당장 올 봄에 추진하려 했던 남북 불교계 협력 사업은 혼선을 빚을 것으로 우려됩니다. 대한불교 조계종은 오는 4월쯤 금강산 신계사 일부 전각에 대한 공동조사와 보수를 실시할 계획이었습니다. 특히 남북 불교계는 북한의 불교 문화재를 보존하기 위해 힘을 모을 예정이었으나 정부의 대북 제재 조치가 장기화될 경우 이 같은 사업이 무산될 위기에 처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계종의 대북교류 전담기구인 민족공동체추진본부도 당분간 방북이나 교류 사업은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남북 관계가 좀 경색 국면으로 가니까 향후 추이를 봐가면서 저희들 사업들도 진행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결국 남북한 불교 교류는 정부의 대북 정책에 따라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이럴 때일수록 공존과 상생, 평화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불교계의 역할이 그만큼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조계종은 광복 71주년인 올해 8.15 남북 불교도 합동법회를 열어 조국 통일을 기원하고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남북 공동 발원문도 채택할 예정입니다. 앞서 조계종 총무원장 자승스님은 신년사를 통해 올해는 남북이 화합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가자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세상을 맑게 보는 청정심과 진중함으로 사회의 갈등을 해결하고 남북이 화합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갑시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 영통사 복원 10주년을 기념해 개성에서 조국통일 기원 합동법회를 개최한 천태종은 남북관계의 움직임을 지켜보면서 불교 교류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조계종을 비롯한 불교계는 경색된 남북관계를 우려하면서 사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지혜의 끈을 놓쳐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BBS NEWS 정영석입니다.